우리 허금화 선생님께서 시범조교로서 같이 노가1로 한 동작 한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소왕 선생님의 노가1로 75식 시작부터 해보겠습니다. 먼저 진소왕 선생님의 첫 번째 동작의 명칭이 다른 태극권 노사님들과 달리 예비세입니다. 예비세. 그 진소왕 선생님이 이름을 함부로 붙이지 않으셨겠죠. 예비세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우리 허금화 선생님 한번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줍니다. 네, 그리고 왼발을 세워줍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발을 이렇게 진소왕 선생님은 이렇게 고추 세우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처음 초보자들이 고추 세우면 약간 좀 쥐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하시더라도 나중에는 이게 맞다라는 거 그거 알고 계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깨 넓이만큼 보폭을 넓혀줍니다. 네, 넓히면서 중심을 이동하고 정중앙에 중심이 오게 하는 거죠. 정중앙에 오게 하고 처음에 했던 것처럼 무릎을 굽힌 만큼 살짝 다시 들어줍니다. 네. 그래서 진소왕 선생님은 무릎을 굽혔다가 옮기면서 바로 무릎을 들어주는데, 저는 사실은 최대한 유지하다가 나서 나중에 들어준다. 이제 진소왕 선생님은 옮기면서 바로 들어줍니다. 네, 요게 이제 예비세가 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중심이 정중앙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소왕 선생님이 제가 왜 이것을 다른 선생님들은 기세라고 표현을 했는데 왜 예비세라고 했을까를 보면, 진소왕 선생님께서는 이 왼쪽 축, 오른쪽 축, 축의 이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진소왕 선생님께서 이것을 예비세라고 이름 지은 것은 현재까지는 축의 변화가 일어나기 전 그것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봤기 때문에 이것을 예비세라고 이렇게 이름 지었다고 제가 생각이 되어지고요. 하여튼 예비세다라는 거죠.